네, 반갑습니다. 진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헤데라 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23일에 무려 75% 자, 포팅했었던 이 헤데라 블랙룩이 자, 공식적으로 재료를 이렇게 좀 더 자문 해석했다. 자, 그래서 포팅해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이거 기사 정리가 잘 돼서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이 해석을 잘못하면서 이 소셜미디어에 퍼지기 시작했다. 그 여파가 다음날까지 이어지면서 15% 급등했었다가 자, 지금은 또 강하게 눌리고 있죠. 자, 세력들의 재료를 활용하기 때문에 단기 수익 실현입니다. 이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우리가 차트에서 집중해도 원칙이 흔들리지 않고 안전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떠한 찌라시 때문에 자, 호재를 자꾸 쫓아나가려 하면은 매수하는 게 더 유리한 것 같다. 그래서 생각해서 원칙 매매 쉽게 깨지기 때문에 그때 대부분 계좌 마이너스로 기록하는 거예요. 저는 그동안 차트 분석만 계좌 불러와서 왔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반드시 할 수 있을 거예요. 타점을 참고하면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서 매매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다면 헤데라, 자, 해프닝으로 끝났다고 해서 앞으로 상승할 비전이 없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자, 헤데라 예전부터 제가 관심 목록에 넣어두던 코인인데 호재가 없더라도 앞으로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포인트를 갖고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이 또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이번 시간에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드리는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시장이 자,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불장이 시작되면서 앞전에 커다란 상승 파동이 나왔고 이제 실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떠한 상황이냐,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과열되고 있는 상승 채널에 자, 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저는 3월 중순부터 무조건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말이 뭐예요? 우리는 다음에 상승 파동 준비를 준비할 수 있다. 자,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시기 자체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집중하면 수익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변동성이 좀 높은 시장이죠. 그렇다 보니까 매매 경험이나 기준이 부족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혼자 자, 매매하기는 자, 높으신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이 있죠. 급등하는 코인 추천부터 지켜드리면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저희 매매 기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온다거나 하락할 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는 타점과 신호나 자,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다음 기술 기획을 잡으실 수 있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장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면 저와 무조건 함께 자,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고 말씀드리겠고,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저희 계좌 오픈하겠습니다. 저는 실제 계좌를 매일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그동안 제 실력을 직접 검증해갖고 자, 우리 소통방 여러 멤버들께 추천해드리면서 함께 잡았던 코인들 100% 넘게 수익까지 모두 함께 만들었습니다. 소통방 멤버분들 저와 이제 동일하게 수익을 가져가시고 계시고 이렇게 수익 인증에도 자, 이렇게 계속 평균 수익률 100% 이상 우리 소통방 있는 수익 정말 잘 나옵니다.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우리 멤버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가 멤버분들이 자, 정상적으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영상에 다루지 않는 관심 종목들 자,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영상에 다루지 않았던 다른 종목들 이렇게 소통방에서 매수 신호를 먼저 공유해드리면서 모두가 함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 있는 타점을 참고하시기 때문에 쉽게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완전 초보자분들은 누구나 다 수익 가능하겠죠. 지금 시장의 실천을 경쟁입니다. 소액이라고 매수해서 직접 움직인 사람들 돈 벌어가고 있어요. 따라서 영상에 다루는 코인들 매수 타점을 소통방에 있지만 자, 따로 알려드린 실시간 급등 종목 타점이 지나가기 전에 함께 잡으셔서 꾸준하게 자, 안정적인 수익 챙겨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오면 이렇게 기분 좋게 수익 공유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소통 입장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렸어요. 자, 여기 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죠. 자, 여기서 문자 7번만 보내주신 분들은 자, 이거 문자 보내주신 순서번호로 자, 제가 모두 한 분 한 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함께 많은 분들께 입장 대기 남겨주시고 있는 상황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전부 다 입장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소통방은 자, 9,300만 원 정도 자, 이렇게 계시는데 입장 제한 우선은 10,000명까지 제한입니다. 자, 원활한 소통방 관리하기 위해 자, 10,000명 이후에 참여 불가능하다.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떠한 100% 요구 없이 자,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자, 빠른 입장 자, 이렇게 제가 저한테 순차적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생님들 다 이렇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대출 1,000만 원으로 이렇게 받아가면서 선생님들한테 같이 이제 공유를 하면서 자, 이렇게 확실한 자, 이렇게 수익을 좀 보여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자, 수익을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헤데라 코인 앞으로 다른 소식들이 없었어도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유리한 이유들이 무엇이냐? 자, 먼저 앞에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무엇인지 짚고 넘어갈게요. 자, 우선 일봉 차트 자, 이렇게 축소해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 헤데라는 그동안 장기 편선, 아래선, 지점, 매집기간 굉장히 그렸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자, 고대 추세로 전환이 되려고 할 때마다 자, 이렇게 저항 맞고 눌리고 또 한번 눌리고 맞고 한번 눌리고 누구 또 눌리고 뚫었다가 다시 한번 눌렸어요. 이 뜻은 무엇이냐? 세력들의 입장에 기존의 투자자들을 오랫동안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어서 자, 저렴한 가격에서 많은 매집을 하겠다는 그런 의도입니다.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자, 그렇게 헤데라 장기 평선 돌파에 자, 주면서 굉장히 느리게 느리게 자, 이제서야 막 발산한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현재대 자, 추세 시작된 고작 220% 올리겠다 이만큼 나온 게 아니겠죠. 그동안 축적돼 있던 힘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헤데라 위에 있는 이 매물대만 소화만 가능하다면 자, 70% 폭등 그 다음 목표가는 131%까지도 자, 충분히 상승세를 자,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상승 지나기 전에 5회 자, 전부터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평단가 확실하게 낮춰주는 방법을 매우 중요하겠죠. 자, 그렇다면은 매집해온 기간과 축적된 에너지로 인해서 파도가 어느 정도 상승을 내 비전적 해석볼 수 있을 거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타점에 어디 잡을 수 있냐? 자, 현재 폭등이 나와주시면 하락해왔던 추세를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자, 우선은 매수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기법상 골든 크로스 즉 세 가지가 선들이 모두 매수 추세로 바뀌었죠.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수익 실현으로 깊은 조정을 발생할 수 있다. 자, 현재 4시간 자 정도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자, 크로스 이후에 아직까지 탄탄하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시간 봉으로 보시면 꺾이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은 1시간 봉에서 골든 크로스가 회복되었을 때 가격이 얼마나 될 수 있어요? 비법의 첫 번째 저항선이 187 1원 이상, 즉 이 자리를 돌파해주기 시작하거나 지지를 해주는 흐름을 보여주며 그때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신규 매수 또한 추가 매수 또 모두 가능한 자리예요. 그리고 타점은 곧 있으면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하셔야 된다. 그렇게 상승이 아니라 하락이 깊어지게 될 경우 시간봉에서 하단 지지선 1봉을 보았을 때 기법을 두 번째 선과 세 번째 선이 겹치고 있는 자리죠. 이렇게 각각 위아래 아래로 잡을 수 있는 타점이 존재합니다. 실시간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그 상에 오면 자, 거기서 맞춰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되는 거 다 대응하는 것 뿐이에요. 자, 이해되셨죠? 그리고 타점이 오게 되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바로 따라가실 수 있도록 실시간 신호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따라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에 알려드리는 실시간 신호를 잘 집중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는 아직까지 소통방에 초대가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181-8678로 자, 문자 7번이나 자, 이렇게 알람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 자, 인원이 막혀서 되었지만 이번 달 말까지 추가적인 인원 초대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만 미리 남겨놔주세요. 그러면 회신이 조금 늦을지는 몰라도 한 번은 빠짐없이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